우리 지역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21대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당초 이 투표율이 저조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26.69%로 역대 최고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하면서 총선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특히 올해 총선의 경우에는 만 18세로 선거 연령이 하향된 반면 60대 이상의 인구는 전체 27%로 대폭 늘어났는데요. 투표율로 바라본 경기 인천의 21대 총선 변수 짚어보겠습니다. 정진욱 뉴스원 기자 그리고 이승욱 경기일보 기자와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저도 첫날 가서 한 표를 행사하고 왔는데 두 분 사전투표 하셨나요?
네, 저는 인천공항에서 했습니다. 인천공항 사전투표소에서 했고요. 어쨌든 인천공항이 조금 예전보다는 좀 덜 혼잡해졌습니다.
덜 혼잡하죠? 네.
왜냐하면 승객 이용수가 그전에는 뭐 하루에 뭐 몇만 명씩, 1만 명, 뭐 몇십만 명씩 있던 게 됐던 것이 이제는 6천, 그날 제가 투표하는 6,857명밖에 안 됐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조금 투표소에 이제 혼잡도가 많이 덜했었는데 그런 점에도 일단 직원분들이 대부분이 많았고요. 저처럼 이렇게 취재원 기자들이나 이렇게 투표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 기자는 어떠셨어요?
아니, 저는 사전투표 기간 동안 속초에 있었거든요. 강원도 속초에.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전투표를 했는데 그 속초의 한 초등학교에서 그 투표소로 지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투표를 했는데 저같이 좀 지역 외에서, 그러니까 속초로, 네, 그쵸.
관외 선거라고 하죠.
다른 데, 그러니까 속초에 온 다른 여행객분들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다들 선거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네.
그 지역 주민들도 많이들 참여하시더라고요.
네. 사실은 코로나19 감염 우려가 굉장히 큰 상태라서 방역에 좀 남다른 신경을 쓴 것 같은데 어떤 불편함은 없던가요? 어떠셨어요?
일단 공항 같은 경우는 2m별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적 거리 두기 위해서는 테이프를 붙여놨었고, 두 번째 이제 들어가기 전에 발열 체크하고, 그리고 앞에 다 비닐장갑을 다 깔아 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비닐장갑을 꼈는데 또 어떤 분들은 비닐장갑도 불안하신지 몰라도 비닐장갑 낀 상태에서 또 알코올 손소독제 뿌리신 분도 있더라고요. 또 좀 저는 불편했던 부분이 비닐장갑 껴다 보니까 사전투표대 봉투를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접착제가 비닐에 붙다 보니까 이게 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맞아요. 잘 안 떨어져서. 네.
이거는 좀 불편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전투표에 참여한 것 같은데요. 역대 최고의 투표율이 나왔어요. 경기 인천 투표율 과거보다 올랐나요?
예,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일단 먼저 사전투표가 도입된 것을 살펴보면요.
네.
저희 재보궐선거를 제외하면 저희 2014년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 처음 도입이 됐는데 이때 그리고 나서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제20대 총선에서 처음 도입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19대 대선, 그리고 2018년 전국 동시지방선거, 그리고 이번에 21대 총선까지 총 5번의 사전투표가 진행이 됐고요.
네.
경기와 인천 지역 모두 과거에 비해서 사전투표율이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높아졌는데요. 일단 경기의 사전투표율은 23.88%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사전투표율은 24.72%를 기록을 했고요. 경기 지역 사전투표율부터 분석을 해보면 이번 23.88%라는 사전투표율은 그 24.92%를 기록한 지난 대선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투표율입니다.
네.
특히 지난 20대 총선과 비교해 보면은 그때는 그때보다 12.72%포인트가 늘어났고요. 이건 꽤 큰 상승폭을 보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천 지역 사전투표율은 역대 사전투표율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인천의 사전투표율이 2014년 지방선거에서 11.3%, 그리고 20대 총선에서 10.81%, 그리고 19대 대선에서 24.38%, 그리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17.58%를 기록했는데, 이런 사전투표가 이렇게 사전투표율이 높은 결과가 나오니까 일각에서는 좀 이번 총선 투표율이 지난 대선 투표율을 앞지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총선 투표율은 대선보다는 한 10에서 20%가량 좀 낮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낮았죠.
근데 지난 대선과 비교했을 때 경기도는 거의 비슷한 사전투표율을 보이고 있고 인천은 오히려 대선 사전투표율보다 높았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지난번 총선보다도 더 높은 투표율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경기 인천 투표율을 분석해 봤고요. 특히 부천의 경우에는 사전투표소가 줄어서 혼잡이 좀 예상이 됐는데 사전투표율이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땠나요? 혼잡은 없던가요?
많이 혼잡한 걸로 좀 파악됐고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부천이 16개 선거구에서 지난해 7월 광역동 개편으로 인해서 10개소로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죠.
10개로 훅 줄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반증인지 몰라도 그날 부천시청에 마련된 투표소에 사람들이 1층부터 3층까지, 그러니까 3층 대회실에 마련돼 있었거든요. 근데 2층부터 3층까지 사람들이 다 줄진 모습이 이제 목격되기도 했고요.
네. 네.
어쨌든 사전 투표율이 경기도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도선관위에 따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기 투표율이 이때 23.88%가 나왔는데 부천시 같은 경우는 19.71%가 나왔어요.
네.
그렇지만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사전투표를 기록한 곳은 과천시로 33.95%가 나왔거든요. 이제 부천은 이제 과천에 비해서 14.24% 투표율의 차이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부천이 19.71%가 나왔잖아요. 근데 부천의 17년도 대선 때는 24.96%가 나왔고요.
네.
18년도 지선 때에는 16.76%가 나왔습니다. 지선보다는 조금 높은 수치가 나왔는데 그래도 과천보다는 좀 많이 낮았다.
네.
투표율이 많이 낮았다. 그 이유는 일단 과천의 경우에는 먼저 선거를 총괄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자리한 곳이기도 하고 그만큼 뭐 홍보가 잘 됐다라는 반증도 있겠지만 또 이 과천은 또 도심지인데다가 유권자가 5만 명이 넘지도 않는데도 사전투표소가 6곳이나 됐습니다.
네.
근데 부천은 그렇지 않죠. 선거인 수가 71만이 넘지만 어제 사전투표소가 10곳밖에 되지 않았었고요. 또 화성시 같은 경우는 선거인 수가 64만 명인데도 불구하고 사전투표소가 28곳이었거든요. 근데 부천시는 10곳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아무래도 가는 곳이 적으니까 그만큼 정체도 많이 됐고 시간도 오래 걸렸고 투표율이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네. 확실히 그 접근성의 부분이 크게 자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지역별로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이번 사전투표율이 지난 대선의 사전투표율보다는 높게 나왔다는 분석이었고, 이렇게 투표율이 높은 이유를 어떻게 볼 수가 있을까요?
일단 저부터 얘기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지지층 결집 현상이 일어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사전투표율을 분석을 해보면 인천의 사전투표율 위주로 좀 분석을 해보면요. 그 격전지 위주로 사전투표율이 높았거든요.
네.
일단 인천 10개 군구가 있는데 그중에 강화군, 옹진군, 그리고 동구, 연수구, 중구 순으로 사전투표율이 높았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중동, 강화, 옹진 선거구랑 그리고 연수갑, 연수을 등 인천의 대표적인 격전지가 있는 곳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격전지의 투표율이 높았다는 것을 감안해 보면은 지난해 있었던 조국 사태와 그리고 코로나19 방역 성패 여부 등 치열했던 진영 대결이 그 지지층 결집으로 결과를 가져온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사전투표는 어느 후보와 그리고 어느 정당을 뽑을지 미리 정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련의 정치적 이슈를 거치면서 일찍 투표할 곳을 정했다라는, 그러니까 표를 던질 곳을 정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제 코로나19로 인한 분산투표도 복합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이고요. 다만 경기와 인천의 사전투표율이 전국에서는 좀 낮은 편에 속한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경기도는 17개 광역지자체 중 네 번째로 낮은 편이었고요. 그리고 인천은 경기도가 뒤에서 두 번째로 낮았고요.
네.
그리고 인천도 뒤에서 네 번째로 낮은 사전투표율을 보였습니다.
그렇군요. 정 기자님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사전투표율 역대 최고치 26.69%가 나왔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좀 떨어질 거라는 생각했는데 그 뒤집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선거 당일에 이제 코로나 감염 우려한 사람들이 이제 사전투표를 해서 그 상승했던 원인도 있고 또 저 또 하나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19가 정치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불러일으켰다는 생각도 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코로나19 그러니까 1월 달부터 이제 1월 말부터 이제 터지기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계속해서 언론에 계속 보도가 되고 또 확진자가 나오고 또 각 지자체에서 문자를 보내고 또 문제점이 나면 또 국민의 여론에 따라 또 국가의 방역 방향이 좀 달라지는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유권자들 중에서도 이제 아, 내가 움직이니까 이게 조금 움직이네라는 모습이 느껴지면서 이제 정치에 좀 관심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19 사태가 정치적인 관심을 좀 불러일으키지 않았냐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민주당과 통합당이 이제 1대1 선거구도 굳혀지면서 양당 지지층 이제 결집한 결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근데 이 부분에서 약간 조금 뭐 야당이나 여당이나 뭐 분석하는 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투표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진보 쪽이 유리하다는 쪽이 이제 여당 쪽의 입장인 거고, 아니다, 뭐 김종인 통합당 총괄선거대책위원장이 뭐 사전 투표율이 높으면 과거 경험상 야당이 유리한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좀 고무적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투표율 선거 결과가 사전투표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 생각해 볼게, 사전투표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출구조사에 대한 변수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 출구조사의 변수가 많았다는 거는 이 사전투표율이 그만큼 이 갭이 엄청 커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출구조사율에서 이 사전투표율이 과연 어느 정당에서 많이 쏠렸을 것인지 그 바람에 따라서 출구조사도 약간의 틀리는 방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접점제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런 이 갭에 대한 부분이 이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이 사전투표율이 높다는 것은 그 부분이 어떻게 나중에 결과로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한 부분이긴 합니다.
네. 자, 특히 이번 21대 총선의 경우는요, 세대별 대결이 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거든요. 보통 사전투표의 경우 젊은 층이 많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인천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일단 중앙선관위에서는 매년이 아니라 매번 선거가 끝난 이후에 사전투표율이 어떻게 지역별로 어느 정도가 투표를 했고 연령별로 어느 정도가 투표를 했는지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좀 봤었던 거는 20대 총선하고 지난번 지선이었거든요. 7회 지방선거였는데 일단 이 둘을 봤을 때도 사전투표율이 20대가 그러니까 인천의 사전투표율은 20대 사전투표율이 높은 것이 좀 특징이더라고요.
네.
지난 20대 총선에서는 각 연령별 사전투표율을 봤을 때 한 20대 사전투표율이 20.3%로 가장 높았습니다. 인천 전체 사전투표율이 10.8%보다 약 배가량이 높은 수치고요. 그 뒤로 그 19세의 사전투표율도 15.1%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그 2018년 제7회 지방선거에서도 유지되는데요. 이 선거에서도 20대 사전투표율이 22.4%로 가장 높았고 19세 사전투표율도 20.8%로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다만 좀 이때의 특이점은 50에서 70대 사전투표율도 상당 부분 높아졌다는 것인데요. 그 지방선거에서 50대, 60대, 70대 사전투표율이 각각 18.3%, 21.2%, 그리고 19.5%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7회 지방선거에서 이들 연령층의 사전투표율이 그 10.5% 그리고 13%, 11.2%를 기록한 것과 좀 대조적이고, 이게 지난번 지방선거가 아니라 총선 때죠. 총선 때 이들 사전투표율이 10.5%, 13%, 11.2%를 기록한 것과 대조적인 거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좀 상대적으로 시간의 여유가 있는 그 19세와 20대 그리고 50대에서 70대가 좀 사전투표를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30대에서 40대가 좀 휴일이잖아요, 투표율이. 그래서 이때 좀 투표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밖에도 그 7회 지방선거에서 인천 전체 사전투표율 자체도 17.2%로 20대 총선에 비해 많이 높아졌는데, 이는 아무래도 사전투표가 계속 회를 거듭해 가면서 좀 자리를 잡아가는 것 아닌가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 총선 그리고 지방선거에서 사전투표의 경우 연령별 투표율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한데 이런 투표율이 본 투표에도 좀 반영이 되나요? 어떤가요?
일단은 지난 총선 때 관련돼서 성별 연령대별 사전투표를 분석해 보면 20대 전반 남성이 한 29.9% 높은 반면에 나왔고요.
네.
30대 후반 여성은 8.3%, 그리고 80세 이상 여자는 6.1% 정도로 낮게 나타났거든요. 이제 남자 사전투표율이 높았던 이유는 군복무자가 많은 19세, 그다음에 20대가 이제 특히 가장 높은 걸로 나왔고, 이어서 이제 사회활동이 왕성한 30대 후반은 또 사전투표율이 좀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후로는 60대까지 이제 사전투표를 많이 하는 경향을 보였는데, 여자의 사전투표는 전반적으로 남성보다 저조한 특징을 좀 보여주고 있었고요. 당시에는 20대 이하는 14% 안팎을 보이고 있었고, 30대 이상은 8에서 10% 정도 비교적 낮은 수치를 보였는데, 근데 요번에 이제 코로나19 사태를 벌이면서 어쨌든 직장에 다니는 인원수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사람이 몰리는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이 사전투표를 많이 한 경우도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온라인 계약도 이루어졌잖아요. 그 보면서 여성분들이 투표장에 과연 나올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조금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번에 총선에는 과연 이 직장인들이 투표를 얼마나 참석했는지, 그리고 가정에서 일을 안 하시고 가정에서 아이를 돌보는 사람들이, 여성분들이 나와서 얼마나 투표장에 나왔는지, 그리고 그 코로나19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계시는 노년층들이 얼마큼 투표장에 나왔는지, 대부분 이제 노년층들은 적극적인 투표층이 많기 때문에 거기 좀 변동성이 없을 거라 보고요.
네. 네.
결국에는 30, 40대 그리고 50대가 얼마만큼 투표장에 나온지에 따라서 이번 선거 당락이 좀 결정될 거로 보입니다.
네. 이번 총선부터 선거 연령이 낮아졌어요. 인천 또 경기와 같은 수도권의 경우는 박빙 승부가 이루어지는 곳은 이 총선 변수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만 18세 첫 선거를 치르는 연령층은 숫자적으로 얼마나 되나요?
일단 경기 지역은 3만 5천여 명이 저희 만 18세가 돼서요, 이번에 선거를 치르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인천에서는 3만여 명이 이번에 첫 선거를 치르게 됩니다. 근데 이들이 과연 얼마나 실제로 투표를 할지에 대해서 좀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일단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번에 만 18세로 선거 연령이 하향된 이후에 처음으로 치르는 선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기존보단 이들의 투표율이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높을 것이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드는, 그런 식으로 분석하는 전문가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들의 투표율이 어떻게 어디까지 오르느냐에 따라서 좀 이번 판세가 어느 정도 바뀔지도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60대 이상 인구도 대폭 늘어났어요.
네, 이번에 이제 4.15 총선에서는 22대 총선이죠. 이제 60대 이상 유권자 수가 전체 유권자 4분의 1 넘었었죠. 그래서 60대 이상 유권자 총 217만 명이나 늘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가장 많은 1106만 1850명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서울, 부산 이런 식으로 이제 뒤를 이었는데, 어쨌든 연령별로 봤을 땐 60대 이상이 1201만 명 정도 됐고 50대는 865만 명 정도 됐는데, 예전에는 그 40대를 끌어들여야 선거를 이긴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네.
이제는 베이비 붐 세대 60대가 늘어났고, 그 캐스팅 보트는 50대가 지금 지어진 걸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석 기관들이. 그래서 이 50대가 과연 어느 정도 이 투표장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당락의 결정이 될 거라 보고요. 어쨌든 정론적으로 봤을 때 이 나이 드신 분들, 그러니까 노년층으로 갈수록 보수 쪽의 성향이 좀 강하고 그 젊은 유권자일수록 진보 쪽의 성향이 강하다고 얘기하는데, 이 60대 쪽은 저희가 봤을 때는 약간 보수 쪽에 가는 성향이 많고, 이 50대 중에서 과연 이 중도 그리고 아직 방향을 잡지 않은 그 표권층을 과연 어느 여당이 야당이냐 그쪽에서 쏠리느냐에 따라서 이번 판세가 좌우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역대급으로 사전투표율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15일 본투표율도 오를 것이다, 이런 전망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코로나로 인한 분산투표의 결과라면 또 얘기는 달라질 텐데 20대 총선 투표율 어떻게 오를까요? 60% 넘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높은 사전투표율이 나왔으니까 총선 전체 투표율도 그만큼 오를 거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다만 좀 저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부동층입니다. 아직까지 부동층이 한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부동층은 사실 세 가지로 좀 나뉘거든요.
네.
근데 이 중에 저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기권형 부동층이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들은 투표를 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은 분들인 거죠. 이분들이 어느 정도에 될 것인지가 좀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아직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분들이 결국에는 실제로 이들의 수치가 좀 미미하다면은 저희 이번에 본 투표율도 좀 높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들의 층이 좀 여전히 20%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좀 많이 투표율 자체도 떨어질 것이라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부동층 또 무당층 이들의 그 변수의 영향을 크게 받게 될 텐데 이 표심에 영향을 주는 변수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 막판까지 투표에서 결정하지 못한 부동층, 그 사람의 표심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네.
어쨌든 여당이나 야당이나 이 부동층의 표를 빨리 끌어내는 것이 이제 과제를 떠안게 됐는데, 이 매번 선거 때 5에서 10%로 추정되는 이 숨은 표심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승패를 결정할 건 처음에 이제 지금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막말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네.
미래통합당도 오늘 같은 경우, 오늘이죠. 13일 기준으로 해서 제명하겠다 다시 발표를 하긴 했는데요.
어떤 이 막말 논란인 것이 예전에는 뭐 어느 정도 계산된 막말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라서 이 막말 논란이 상대편한테 도움을 주기보다는 자기 표를 깎아먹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아예 그러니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지지하고 싶은데 이런 자꾸 막말 논란이 나오면 아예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다시 여당 쪽으로 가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 표를 깎아먹는 일을, 그러니까 막말 논란이 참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 보고, 두 번째는 이제 투표율이죠. 뭐 예전에 샤이 보수, 숨은 보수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이 경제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한 여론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봐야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 막판 표심에 영향을 주는 변수 어떻게 보십니까, 이 기자?
저는 아무래도 네거티브 공세가 어느 정도로 유지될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네거티브가 심화되면은 유권자의 정치 혐오가 같이 심화되죠. 그래서 투표율에 악영향을 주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일단 저희 계속 예고됐었던 주말 폭로전은 없었던 일로 됐거든요. 근데 다만 일부 선거구에서는 여전히 후보 간 네거티브 공세가 과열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네거티브로 인한 정치 혐오가 어느 정도까지 있을지 이런 것들이 투표율을 좌우할 마지막 변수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26.69%로 역대 최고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4.15 총선 점점 기대가 됩니다. 사전투표율로 살펴본 경기 인천 총선 변수 살펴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